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만촌 삼정 팔억 오천에 국민평형이 실거래되었고, 힐스테이트 범어 같은 경우에도 드디어 십이억 오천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십이억 오천에 거래되었고, 남산 롯데 센트럴 스카이도 어, 타워형입니다만은 육억 사천오백에 실거래가가 신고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성구를 대표하는 아파트와 중구를 대표하는 아파트 어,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면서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어떤 어, 가격에 나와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가격이 하락하다 보니까 뭐 여러가지 이 여건상은 향후 가격이 하락할 거다, 아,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가 우세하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 가지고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 매수를 하는 것 같다. 우리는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보다 가격이 더 하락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만촌 삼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억대에 거래된 게 많고, 힐스테이트 범어 센트럴은 어, 그동안, 아, 힐스테이트 범어는 그동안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다가 이제 드디어 십이억대, 십이억 오천에 거래되었고, 남산 롯데 센트럴 스카이 같은 경우에도 육억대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보면 만촌 삼정 같은 경우에는 국민평형이 이 팔억대에 거래된 게 좀 있죠. 그래서 최고가는 십사억, 어, 십사억 천만 원까지 거래됐는데 지금은 어, 팔억 오천에 거래되고 있다. 그 옆에 에, 만촌 자이르네 같은 경우에 지금 할인을 하고 있다 하는 이런 소식도 어, 전해집니다. 자, 그렇지만 만촌 삼정이 가격대가 팔억대 중반을 형성함으로 인해 가지고 과연 만촌 자이르네가 할인 분양가로 어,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지는 조금 의문이죠. 자, 그런 상황이고, 힐스테이트 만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하겠나 뭐 이런 의견이 많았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단지 내에 급하신 분이 분명히 한두 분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되죠. 이십 퍼센트 정도 혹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격이 하락된 십이억 오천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각 단지마다 급하신 분이 어느 정도 있냐에 따라 가지고 그 아파트의 가격 흐름이 결정되지 않겠나, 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중구를 리딩하는 어, 남산 롯데 센트럴 스카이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육억 사천오백에 거래됐습니다. 요거는 B타입이죠.
아, 타워형입니다. 아, 타워형이 지금 육억 사천오백에 거래되었고 이게 최고가는 칠억 천에 거래됐다. 근데 판상형 A타입은, 어, 이십이 년 삼월 달에 구억 오천에 거래됐죠. 어, 구억 오천. 판상형과 예, 타워형이 이렇게 한 이억 사천만 원 정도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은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다. 우리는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나와 있는 매물 위주로 중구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면, 어, 남산롯데 센트럴스카이 같은 경우에 먼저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에, 이십이 년 삼월 달에 최고가, 아, 삼십일 층 구억 오천, 어, 그 당시에 예, 자전거래다 뭐 이런 이야기 있었습니다만은 제가 알기로는, 어, 제 아는 지인분이 매도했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것은 실제 거래된, 예, 가격입니다. 그 이후로 가격의 하락폭이 상당하다 하는 겁니다. 가격이 지금, 어, 엄청나게 빠지고 있죠. 그래서 청, 청라힐스자이가 입주하게 되면 가격이 더 하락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구억 오천, 칠억 천, 육억 이렇게 A타입도 사실 A타입이 판상형으로 인기가 있죠. 어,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래된 건데, 예, 육억 실거래가가 오늘 올라온 건데 육억 사천오백, 예, 십이 층이죠. 그래서 최고가는 이게 얼마입니까? 한 칠억 오천에 칠억 오천이백오십에 에, 실거래가 신고된 게 있습니다. 그러면 남산롯데 센트럴스카이 보면, 에, 평형 대비 이 구조를 보면 A타입은 판상형, 아무래도, 어, 선호하는, 누구나 선호하는 형태고 B타입은, 에, 타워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 아파트 내에서 타워형과, 아, 판상형이 이억 이상 차이 나는 것은 정상적이 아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남산롯데 센트럴스카이는 이제 육억대에 진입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매물은 지금, 어, 칠억대, 예, 칠억대 판상형 중간층이 칠억대 중반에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가격은 조금 더 하락할 여지가 있고, 특히 이 청라힐스자이가, 아, 입주가 시작이 되면, 에, 가격은 조금 더, 어, 빠지지 않겠나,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어, 수성구의 핵심 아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경신고 인근에 있으면서, 어, 대구 수성구 국민평형을 리딩한 힐스테이트 범어 같은 경우에 십이억 오천에 거래되는데 지금 국민평형 나오는 가격대가, 아, 십삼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 매물이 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 꼭 팔아야 되시는 분은 가격을 내려서라도 팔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급매에는 나오지 않았던 가격인데, 예, 드디어 급한 분이 계신다. 우리는 이렇게 평가할 수 있고, 그나마 타 아파트에 비해서는, 어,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살펴보는, 어, 세 번째 힐스테이트, 어, 삼정 그린코아, 어, 만촌 삼정 같은 경우에는 팔억 오천에 거래되었죠. 지금 나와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평과 유사하게 팔억 칠천에 지금 팔억 팔천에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거 실거래가, 아, 대비를 보면, 어, 상당히 많이 빠졌죠. 이게 십사억까지 갔던, 에, 가격이 십삼억대에도 두 건이 거래되었는 A타입 같은 경우에 팔억대에 지금 형성되고 있는 걸로 봐서는, 물론 자이런애가, 아, 어떻게 가격이 이, 거래가 될지에 따라 가지고 만촌 삼정의 가격 흐름이 영향을 받겠지만, 일단 팔억대의 지지를 보이고 있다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B타입도 팔억 초반. 지금 대부분 거래되고 있는 게, 에, A타입, B타입 위주로 거래가 최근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가격대는 팔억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향후 만촌 삼정 같은 경우에는 팔억대의 지지선이 형성될 수도 있고, 어, 자이런의 영향을 받아 가지고 가격은 조금 더 빠질 수는 있겠다. 어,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은, 어, 하여튼, 어, 그거는, 에, 본인의 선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대세적인 흐름은 가격은 조금 더, 어, 하향으로 가지 않겠나 라는 게 좀 전반적인 시각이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이 들고, 미국 금리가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어, 인상되었다는 이런 소식과 향후에도, 어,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계속 상승할 수도 있고, 이제 금리가 최고점에 이르는 여러 가지 악재 중에서 이제 하나의 악재는 이제 상수가 되지 않겠나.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올해 입주 물량과 미분양이, 특히 미분양이 앞으로 얼마만큼, 어, 생길지가, 아, 또, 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올해 입주하는 입주 물량이 얼마만큼, 예, 소화가 되고 전세 물량이 이, 잘 소화가 될지에 따라 가지고 향후 대구 아파트의 흐름이 결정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아무래도 어려운 시장이 계속 펼쳐질 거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구를 리딩하는, 어, 남산롯데 센트럴 스카이와 중구, 어, 수성구를 리딩하는 두 아파트의 실거래가와 가격 흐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